현재 손흥민 선수가 시즌 막바지를 향하고 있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왕까지 단 한 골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챔피언스 리그가 걸려있는 사 위 자리와 득점왕까지 모두 시즌 마지막 한 경기에서 결정나죠. 그런데 이를 앞두고 박지성과 동료였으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레전드인 게리 네빌이 이번 시즌 끝나면 맨유로 와라 라며 미리 손흥민 선수를 영입하려고 나섰다는데요.
Where the prizes are going to. Best player, who they gone for? And Heung-min Son, Gary, has he been the spark that looks like it might have fired Spurs back into the Champions League, though the job's not done yet?
Yeah, one goal off Mo Salah playing for a team that is completely different in style, that's not as good. Um, and what Tottenham are now gonna do at the end of this season, I think everyone loves him. I think he could play for any team in the world. If he's available now, any team in Europe would take him. And he's an unbelievable player. Best player that I watch every single week in terms of mesmerises me. Salah, I've said I think in other channels, he could easily be the best player in the world this year, let alone best player in this league. But Son doesn't get the recognition he deserves, and for what he's done now consistently, and twenty-one goals, to be one off Mo Salah in a team that's nowhere near as good, that doesn't get the service of, I think he just deserved a mention, really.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축구 역사상 최다 득점자이며 A매치 역대 최다 득점자, 그리고 유에파 올해의 선수 최다 수상자인 호날두 선수는 축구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아니 축구를 모르는 사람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텐데요. 호날두 선수는 현 시대의 메시 선수와 함께 인간의 경지를 넘어섰다는 뜻의 신계라고 불릴 정도로 축구 역사상 손에 꼽히는 선수입니다. 그런데 이날 호날두 선수를 제치고 영입 대상 일 호로 낙점받은 선수가 있으니, 네, 맞습니다. 바로 손흥민 선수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오는 이십삼 일 노리치전을 끝으로 이번 시즌을 마무리하는데요. 주목할 점은 이 경기의 승패로 소속팀 토트넘의 사 위 자리와 자신의 득점왕이 정해진다는 것입니다. 현재 손흥민 선수는 이십일 골로 득점 이 위에 올라가 있는데요. 일 위인 살라 선수와 단 한 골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게다가 살라 선수가 마지막 남은 잔여 경기를 부상으로 인해 빠질 확률이 매우 높죠. 이는 손흥민 선수가 마지막 노리치전에서 단 한 골만 넣어도 이피엘 득점왕 자리에 오를 수 있다는 뜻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처음으로 아시아 선수가 득점왕을 차지하기 직전인 상황, 손흥민 선수의 놀라운 활약에 이피엘 역시 그를 주목했는데요. 영국 스포츠 채널 스카이 스포츠에서는 리버풀 레전드 캐러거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레전드 게리 네빌이 올 시즌 이피엘 베스트 십일에 모두 손흥민을 뽑았고, 이어 게리 네빌은 올해의 선수로 손흥민 선수를 꼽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네빌은 손흥민은 전 세계 어느 팀에서도 뛸 수 있는 수준이다. 손흥민은 마땅히 주어져야 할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다 라고 평가했죠. 현재 상황에서 득점이 더 많은 살라 선수보다 우승팀이 유력한 맨체스터 시티 에이스인 케빈 더 브라위너 선수를 제쳐놓고 손흥민 선수를 뽑은 게리 네빌. 게리 네빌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제는 아예 자신이 몸담았던 맨유에 손흥민을 영입하려고까지 시도 중이라는데요. 그것도 호날두 선수를 대신해서 말이죠. 네빌은 방송에서 올여름 호날두가 떠난다면 맨유는 손흥민과 계약을 해야 한다 라고 제안했습니다. 맨유 레전드 수비수였던 네빌은 이번 시즌 톱사 진입에 실패한 맨유가 반등하기 위해서 더 나은 공격 자원을 데려와야 한다고 보고 있으며 적임자가 손흥민 선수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맨유는 다가올 시즌을 앞두고 에릭 텐하흐와 계약을 맺으며 새 판짜기에 나설 확률이 커 보이는데요. 이 때문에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을 앞두고 맨유로 돌아온 호날두가 팀을 떠날 수 있다는 루머도 나오고 있었죠. 이에 게리 네빌은 맨유가 해리 케인을 데려온다면 좋겠지만 그건 어려울 것이라면서 케인이 불가능하다면 손흥민을 영입해야 한다 라며 손흥민 선수의 영입이 꼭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 뭐야, 케인 대신 손흥민이야? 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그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현재 맨유는 호날두 선수가 나간다면 센터 포워드 자리가 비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손흥민 선수보다 케인 선수가 더 제격이라는 것을 한국 팬들도 인정하실 텐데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윙어임에도 불구하고 센터 포워드까지 가능한 전천후 공격수이기 때문에 콧대 높은 맨유가 손흥민 선수를 원한 것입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피엘에서 보여줬던 활약을 인정하는 것이었죠. 이에 관하여 토트넘 레전드 로비 킨은 얼마 전 손흥민은 살라나 더 브라위너 같은 위상으로 거론되지는 않지만 분명 그는 이피엘에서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이다 라고 발언했고 네빌 역시 이 말에 동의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올 시즌 케인 선수보다 더 좋은 활약을 했지만 최정상급 공격수이며 잉글랜드 프리미엄이 붙은 케인 선수와 나란히 했다는 것은 굉장한 일입니다. 특히나 자국 선수들을 훨씬 높게 치는 잉글랜드 특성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재미난 점은 손흥민 선수는 어릴 적 박지성 선수가 뛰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드림클럽이라고 한 적이 있다는 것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맨유에 갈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지만 아직까지 전 세계에서 손에 꼽는 메가클럽인 맨유에서 손흥민 선수에게 목을 메고 있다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에 앞서 게리 네빌은 작년 호날두 선수가 맨유에 다시 돌아왔을 당시 호날두는 주위에서 수비적으로 열심히 뛰는 박지성 같은 선수가 필요하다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박지성 선수와 같이 맨유에서 뛰었던 네빌은 박지성이 팀의 밸런스를 잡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 린가드는 박지성처럼 호날두 옆에서 수비 중심을 잡아줘야 한다 라며 재차 강조했습니다. 네빌은 한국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얼마나 헌신적이고 열정적인지 잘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전 토트넘 감독이자 명장인 무리뉴 감독이 부임했을 당시 손흥민 선수에 관해 묻는 말에 외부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도 느낌과 경험은 있었습니다. 제 경험은 아니지만 몇몇 동료 감독들의 경험으로요. 알렉스 퍼거스경과 박지성에 관해 이야기한 것도 기억합니다. 라며 박지성 선수를 언급했는데요. 무리뉴는 이어 제 생각에도 아마도 문화적인 것이라 봐요. 한국 선수들은 코칭하기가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배우기를 좋아하고 아주 겸손합니다. 손흥민과의 제 경험은 환상적입니다. 라며 한국 선수들 특유의 겸손함을 칭찬했죠. 이는 단순히 한국 선수들이 감독에게 순종하는 선수라는 말이 아닌 그들이 성장하고자 하는 열정을 말하는 것인데요. 많은 외국 선수들이 인성 논란으로 팀의 불화를 일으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신의 실력과 명성에 취해서 자만에 빠진 것인데요. 그에 반해 한국 선수들은 어떻게든 더 배우고 성장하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항상 노력합니다.
그러니 감독들이 한국 선수들을 예뻐할 수밖에요. 이는 현재 토트넘 감독인 콘테도 마찬가지였죠. 무리뉴 감독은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좋은 인성을 가진 것에 대해 어제는 부모님도 만나봤고 이런 태도가 어디서 나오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는 환상적이에요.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라며 밝혔는데요. 그의 말처럼 손흥민 선수는 아버지에게 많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 역시 그런 가르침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한다고 말했죠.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 씨는 난 삼류 선수였다. 그래서 흥민이는 정반대로 가르쳤다며 화려한 기술을 익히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훌륭한 인성을 갖추고 인생을 겸손과 감사, 성실함으로 대할 줄 알아야 한다라며 손흥민 선수를 가르칠 때의 비하인드 이야기를 전한 적이 있는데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말이 딱 이 상황을 두고 하는 말 같네요. 한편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구단이 뽑은 올해의 선수, 토트넘 주니어 팬이 뽑은 올해의 선수, 공식 서포터즈가 뽑은 올해의 선수를 모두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는데요. 올해의 선수상을 벌써 삼관왕이나 차지한 손흥민 선수는 구단의 레전드 로비킨 선수와 동률을 이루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상을 받은 뒤 오늘 경기의 승리에서 기쁘고 이 상을 받아 행복하다. 난 꿈을 꿨고 그 꿈이 이뤄졌다. 이곳에서 토트넘의 일원으로 이런 멋진 팬들을 위해 뛰는 건 놀라운 일이라며 역시나 겸손과 함께 제일 먼저 팬들을 챙겼습니다. 인성과 실력 모두 최고를 보여주고 있는 손흥민 선수, 월드 클래스라는 호칭에 딱 알맞은 것 같은데요. 앞으로 남은 경기에서 꼭 사 위 자리와 득점왕 자리를 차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파이팅! 지금까지 얼큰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